네, 성령의 기쁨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Help me, help me, 내 마음 깜깜한 밤같이 어두워 저 둘 셋 넷, 둘 둘 셋 넷. 2절입니다. Lonely, lonely, 내 마음 혼자 인 것 같아 외로워 저. 하나 둘 셋 넷. 다음은요, 오른발부터 뛰시면서 No way, 그런 생각 절대 반대. 한 번 더. No way, 안 돼, 우리에겐 성, 영, 둘, 셋, 넷 해주시고요. 손 밑으로 내려주시면서 그분이 내 맘속 늘 항상 내 곁에. 다음, 성령의 기쁨이 늘 항상 내 곁에 있네 해주시면 성령의 기쁨 동작 마치게 됩니다.
Help me, help me, 내 마음 깜깜한 밤같이 어두워져. Lonely, lonely, 내 마음 혼자인 것 같아 외로워져. No way, 그런 생각 절대 반대. No way, 안 돼. 우리에겐 성령 그분이 내 맘속 늘 항상 내 곁에. 성령의 기쁨이 늘 항상 내 곁에 있네. Help me, help me, 내 마음 깜깜한 밤같이 어두워져. Lonely, lonely, 내 마음 혼자인 것 같아 외로워져. No way, 그런 생각 절대 안돼. No way, 안돼. 우리에겐 성령 그분이 내 맘속 늘 항상 내 곁에. 성령의 기쁨이 늘 항상 내 곁에 있네.
이 시간 저와 함께 배우실 곡은요, Let's Go입니다. 동작 설명합니다. 할 수 있어요. 예수님 함께 하시면 할 수 있어요. 성령님 말씀하시면 할 수 있어요. 아직 어린 나에게도 말씀하세요. 아직 어린 나에게도 우리 다 함께 외쳐봐요. Let's go! 우리 다 함께 소리쳐봐요. Let's go! 우리 다 함께 외쳐봐요. Let's go! 우리 다 함께 소리쳐봐요. Let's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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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에는요, 자유스럽게 동작 마무리하시면 되십니다.
할 수 있어요. 예수님 함께 하시면 할 수 있어요. 성령님 말씀하시면 할 수 있어요. 아직 어린 나에게도 함께 하셔요. 아직 어린 나에게도 우리 다 함께 외쳐봐요. Let's go! 우리 다 함께 소리쳐봐요. Let's go! 우리 다 함께 외쳐봐요. Let's go! 우리 다 함께 소리쳐봐요.
Let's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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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요. 예수님 함께 하시면 할 수 있어요. 성령님 말씀하시면 할 수 있어요. 아직 어린 나에게도 함께 하셔요. 아직 어린 나에게도 우리 다 함께 외쳐봐요. Let's go! 우리 다 함께 소리쳐봐요. Let's go! 우리 다 함께 외쳐봐요. Let's go! 우리 다 함께 소리쳐봐요. Let's go! Go! Go!
여전히 아직도 동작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하루하루 반복되는 많은 잘못들 앞에 보시고요. 매일매일 끊지 못한 나의 습관들 주먹 쥔 채로 내려주십니다. 한 손씩 펴서 이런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는지 하시면서 뒤로 한 걸음 가주십니다. 자, 이런 나를 다시 한번 이런 나를 아직도 다 똑같이 내밀어 주신 다음에 손바닥 밖을 향해서 기대하시는지 네, 올리면서 앞으로 제자리 나와주십니다. 여전히 여전히 난 너를 많이 사랑한단다 하고 가슴 전해주시고요. 아직도 난 너를 무척 기대한단다. 눈 옆에서 손을 앞으로 내밀어 주십니다. 좋으신 성령님 나를 위로하시네. 좋으신 하나님 내게 만족 주시네. 주먹 쥐시고 가슴으로 가져오시면 동작 다 배우셨습니다.
하루하루 반복되는 많은 잘못들 매일매일 끊지 못한 나의 습관들 이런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는지 이런 나를 아직도 기대하시는지 여전히 난 너를 많이 사랑한단다. 아직도 난 너를 무척 기대한단다. 좋으신 성령님 나를 위로하시네. 좋으신 하나님 내게 만족 주시네. 하루하루 반복되는 많은 잘못들 매일매일 끊지 못한 나의 습관들 이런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는지 이런 나를 아직도 기대하시는지 여전히 난 너를 많이 사랑한단다. 아직도 난 너를 무척 기대한단다. 좋으신 성령님 나를 위로하시네. 좋으신 하나님 내게 만족 주시네. 여전히 난 너를 많이 사랑한단다. 아직도 난 너를 무척 기대한단다. 좋으신 성령님 나를 위로하시네. 좋으신 하나님 내게 만족 주시네.